그러니까 나탈리아나 이리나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지난번에 아이언 폴리플러스랑 SHN supplement 했죠?
S.
기억나세요?
<laughs>
기억 안 나요? 영상은 링크는 올려드렸는데 안 보셨을 거고, 뭐 했는지는 기억나는데 어떤
기억나요.
아, 시스템 클러스 맞아.
내용인지 기억이
S.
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갈리랑 파셀레늄 E예요.
시스템 생각나네.
갈리랑 파셀레늄 E. 그리고 판토블렌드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자, 갈리. 자, 갈리 제품이 뭐죠?
마늘.
마늘.
마늘. 자, 마늘. 마늘과 분말과 파슬리 농축물로 이루어진 영양 보충용 제품이다 라고 했어요. 비타민 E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 자, 갈이라는 게 갈릭과 비타민 E거든요. 갈릭과 비타민 E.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 인체 내에서 지방에 산화되는 것을 막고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유해산소로부터 신체를 보호한대요. 지방산이 산화를 막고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유해산소로부터 신체를 보호한다라고 해요. 자, 동물성 지방이 많이 섭취하시는 분, 평소에 건강생활을 하고 싶은 성인, 나이가 들면서 건강 유지에 관심을 기울이는 40, 50대 이상의 중년 또는 노년층. 자, 40, 50대 이상의 중년 또는 노년층 다 필요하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마늘이라고 표현드렸는데 그림에도 마늘이네. 그럼 마늘의 효과, 백리일해라고 해서 한 가지의 해로움이 있고 100가지 이로움이 있다라고 표현하죠. 마늘을 보통. 한 가지 해로움이 뭐죠?
네.
속쓰림.
냄새.
네, 냄새. 그러면은 마늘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자고.
음,
마늘의 효과가 뭐가 있을까? 항상 사전만 찾으셔야 돼요. 마늘은 가열하면 알리신 함량이 크게 줄어든다. 자, 그럼 알리신이라는 게 효과를 내는 거예요. 알리신. 제가 강의할 때 말씀드렸어요. 알린과 알리나아제라는 게 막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이게 만나서 알리신이 만들어져야지 우리 몸에 이로운 일들을 합니다. 이 알리신은 염증 개선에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높이며 혈압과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심장 건강에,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알리신이. 자, 그럼 알리신의 특징을 보면 돼요. 알리신의 특징은요, 이 알리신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백리일해예요. 냄새야. 마늘 특유의 그 냄새가 알리신이에요. 그러면 마늘에서 알리신을 제거시켜버리면 효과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없다.
예, 마늘은 가열하면 알리신이 파괴된대요. 그래서 마늘 환을 만들어 효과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없다.
네, 이제 이게 마늘이 염증을 개선시켜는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높이면서 혈압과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울려요.
울려요?
소리가 안 들려요. 울려요.
소리가 왜 안 들릴까?
지금은 또 들려요.
미안해요. 뭔가 잘못됐나 봐요. 이쪽에서. 하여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마늘, 그러면 우리가 마늘을 많이 먹는데 우리 민족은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데 이게 왜 나왔냐라고 다시 한번 봐야 돼요. 마늘 냄새를 없애겠다고 굽거나 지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러면서 마늘을 먹기는 먹는데 효과적인 섭취가 안 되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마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김치 만들 때 많이 넣잖아요.
소리가 울려요.
울려요? 오늘 왜 그러지? 삼겹살 먹을 때에도 많이 먹잖아요. 구워 먹고 막 하잖아요. 그런데도 실제로 알리신, 그 효과적인 성분에 대해서는 적게 먹게 돼요. 그래서 이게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마늘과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마늘과 조금 달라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마늘, 조선 마늘이라서 좀 작죠, 애들이. 근데 여기 들어가는 육전 마늘 굉장히 큰 마늘이에요. 큰 마늘이 들어가 있고 하루에 두 번만 먹게 돼 있어요. 아니, 두 개. 두 개를 먹게 돼 있어요. 두 개를 먹게 돼 있는데 한 번에 1회 2정, 1일 1회 먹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마늘 제품을 먹었을 때 혈관 탄성도 좋아질 수 있어요. 항산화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콜레스테롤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죠. 항산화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마늘, 곰을 사람으로 만들었잖아. 단군 신화에 마늘 먹고 곰이 사람 됐잖아요. 이것처럼 마늘에 도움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마늘을 씹어 먹어야 될까, 삼켜 먹어야 될까?
씹어 먹어야지.
이거 씹어 먹는다고요?
생마늘이요?
아, 씹어 먹어 엄청 마늘 냄새 세더라고요.
감초 먹어요.
네. 이걸 씹어 먹으면 아까 얘기했잖아. 알리신이라는 게 나오면 알리신은 가열되면 안 되고 산하고 만나면 안 돼요.
음,
위산을 만나버린다고. 그래서 이 제품은 코팅돼 있어요.
맞아.
위에서 녹으면 안 돼. 위를 통과해서 와야 돼. 그래서 최대 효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 다른 사람을 놀릴 때 마늘을 씹어 먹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제품을. 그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음.
네, 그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고 그냥 삼켜서 위를 통과시키게, 위를 통과시킬 정도까지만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통과시키게 해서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오메가3랑 비교를 했을 때 비슷한 역할들을 해요. 콜라겐의 역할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지만 오메가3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 오메가3는 의외로 알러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늘은 알러지가 없어요. 오메가3를 먹었을 때 아우, 속이 답답하고 막 냄새나 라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마늘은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오메가3를 못 드시는 분들의 경우에 대체로 마늘로 해도 된다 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셀레늄 E라는 거. 셀레늄. 자, 셀레늄 그러면 조금 생소하긴 해요. 셀레늄은 항산화 영양소로 비타민 E와 함께 체내의 지질, 산화를 방지하고 세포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국제연합식량 FAO에서는 1978년부터 셀레늄의 필수 영양소를 지정했다. 필수 영양소를 지정했어요. 그래서 1일 50에서 200 마이크로그램 섭취하라고 권장하고 있는데, 파셀레늄 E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셀레늄은 물론 비타민 E와 함께 지치기 쉬운 현대인의 건강을 위해서 지치기 쉬운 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파셀레늄이라는 건 파, 셀레늄, 비타민 E라는 거예요. 자, 비타민 E가 같이 들어있다는 거죠. 섭취 대상자, 항산화 영양소 섭취하고 싶은 성인, 40, 50대 중년, 노년층, 평소 일반 좀 운동하는 사람들도 필요하다라는 거고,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고자 하는 성인은 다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위키백과로 가보자고요. 위키백과로 가면은 이제 셀레늄, 자, 주기율표를 이렇게 돼 있어요. SE라고 돼 있어요. SE, SE라고 돼 있고, 개요. 항산화 셀레늄 닮은 원소. 오, 이거 나쁜 거 아니야? 라고 보실 수 있어요. 미네랄이라 그래요. 근데 생체 이용해서 보면은요, 예전에는 셀레늄이 독성 물질로 알려졌어요. 독성 물질로. 근데 적당량의 미네랄이 생물 활동에 꼭 필요한 미량 영양소로 재정의됐어요. 옛날에는 독성 물질도 알았는데 아니네. 오, 실제로는 꼭 필요한 영양소네. 그래서 일일 성인 기준으로는요, 50에서 200 마이크로, 아까 똑같죠? 안전 섭취량은 400 마이크로 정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양은. 그 다음에 셀레늄이 섭취해야 되는데 건강이 부족하면, 셀레늄이 부족하다면 빈혈이나 혈압이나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한대요. 부족하면. 그리고 분명히 강조하지만 적당히 섭취했을 때 건강에 좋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안 좋다라는 거죠. 과잉증 있을 수 있다라는 소리죠. 그리고 적절히 섭취하면 인체에 유해한 금속 물질을 차단하거나 나쁜 금속이요. 그다음에 항암 효과가 있거나 아미노산 중에 셀레늄이 함유한 두 개가 있는데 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특히 비타민 E보다 수천 배 이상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는 게 알려지면서 노화 방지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다라고 해요. 몸속에 위험한 free radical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산화 방지 요소, 단백질 주요 성분 뭐 얘기를 하고 비타민 C와 비타민 E, 비타민 C와 비타민 E, 코엔자임 Q10 등 항산화 물질 전자의 공여해가지고 재활용을 도와줘요. 비타민 C나 비타민 E나 코엔자임 Q10이 항산화 물질인데 얘들의 전자를 공유해가지고 재활용을 도와줘요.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부작용도 방지할 수 있고 스트레스는 암의 근본인데 셀레늄이 암을 막는데도 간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외에 연구에서 근육활동, 염증 억제, 뇌졸중, 심근경색, 성인병 등의 심혈관 예방에 그리고 여기 남성의 성기능 유지, 갑상선 항상성 유지, 면역 강화, 여드름, 연골 질병, 전립선 암, 관절 예방 이쪽에 들어가요. 자, 이런 내용들이 만약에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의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제품하고 지금 연결되잖아. 셀레늄 여기에도 없고요. 우리 사이트에도 셀레늄이라고 검색을 하면 <clears throat> 파셀레늄이 있어요. 공식적으로 이제 허가받은 내용까지만 보자고요. 허가받은 내용을 보면 파셀레늄 항산화 영양소, 항산화 영양소예요. 비타민 E는 물론 칼슘과 더불어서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요. 자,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 채워주세요. 항산화 영양소예요. 누가 먹어야 돼요? 항산화 영양소가 섭취하고자 하는 성인, 40, 50대 이상의 중년 노인, 평소 운동을 중인 사람, 건강정보. 셀레늄이란 이렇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지금 여기 백과사전에 있는 이 내용이 있다 없다?
있다.
없어요.
없어?
네, 못 넣어요.
아,
1978년부터 필수 영양소로 지정을 했어. 자, 이렇게 돼 있다고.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토양에 들어있는 셀레늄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추가로 보충할 필요가 있어.
음,
여기까지는 허가돼 있는 내용이야.
아,
정부에서, 식약처에서 니네는 이거를 이만큼은 허가해. 이건 문제가 없네 라고 했어요. 근데 이걸 기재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야! 암에 먹으면 되는 거네. 야, 전립선, 갑상선, 남성 성기능. 실제로 제가 남성 성기능 얘기할 때, 이 전립선 얘기할 때도 이걸 얘기했었어요. 갑상선 얘기할 때도 셀레늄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오픈을 하나도 못 시켜요. 왜? 이건 실제로 갖고 있는 기능이지만 표시광고법상, 우리나라의 표시광고법상 이게 일을 못한다고.
아,
그럼 지금 이거 녹화가 되고 있잖아요. 이건 오픈을 못 시켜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 초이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초이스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랑 더불어서 사이트에 들어가서 밑에 있는 그 내용을 보여드려도 사실은 다 못해.
이 두 가지가 다 그래요. 이 두 가지가 표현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아,
그래서 누군가한테 이 제품을 이야기할 때는 좀 아까 제가 써먹은 것처럼 구글에서, 네이버도 잘 안 나와. 너무 약해. 구글에서 찾으셔요.
아,
네이버에서 찾아보니까 다시 한번 또 타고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구글에다가 네이버에 찾아도 되긴 해요. 근데 네이버에서도 지식 백과 이런 거 백과사전, 사전을 찾으셔요. 그러면 효과가 나와요. 이 두 가지 제품은 진짜 중요해요. 특히나 지금 계절, 이제 겨울 왔죠. 겨울 오면 갈릭 이 같은 경우에 어떤 효과를 봐요? 이걸 먹었을 때?
온몸에 열이 나죠.
그렇죠. 열이 나요. 열이 나요. 갈릭을 먹었을 때 열이 나요. 그러면은 손발이 찬 사람들도 도움을 받아요. 그리고 손발이 차다라는 얘기는 항산화 기능이 떨어져.
음.
면역 기능이 떨어져. 그러면은 아무래도 파셀레늄까지 또 추가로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손발이 차다, 기운이 없네 라고 하고, 그리고 성기능, 이제 남성들이 실제로 겨울에 성기능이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어주면 성기능이 좋아지거든. 그럼 성기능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반대로 뒤집으면 쓸 에너지가 남는다는 소리예요. 피곤도가 줄어들고 삶의 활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남자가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잖아요. 그 숟가락 들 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업무에, 인간관계에서 활력이 생겨요. 에너지가 생겨요. 그런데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춥기 때문에 위축이 돼서 덜해지거든. 그래서 겨울에는 저도 이제 겨울 되면 꼭 챙겨요. 왜냐면 제가 추위를 타요, 많이. 그래서 겨울 되면 꼭 챙기는 이 두 제품인데, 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녹화 오픈 안 할 거니까 한마디 더 하자면, 병원에서 항암할 때, 암 치료할 때요, 셀레늄 주사 맞아요.
음. 아,
주사 맞아요. 병원에서는 항암할 때 항암제의 그 방어 때문에 주사까지 놓으면서 우리한테는 그런 표현 못하게 해요.
음.
아시죠? 병원에 있으니까 아실 거예요. 항암 그 셀레늄 주사 맞는 거. 그만큼 셀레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내용은 죽은 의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와 거기에 하여간 보면 다 나와요. 또 리얼하게. 그러니까 찾아보실 때 위키백과를 찾고, 그 다음에 누군가한테 이야기할 때는 초이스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부가적인 설명을 한다거나 증거를 보여줘. 핸드폰 이렇게 까가지고 위키백과 이렇게 쳐. 셀레늄의 효능 그래서 보여줘.
그래서 너 전립선 건강이 걱정되잖아. 항암이 걱정되잖아. 갑상선이 문제잖아. 라고 하면 여기 항암 효과, 갑상선, 성인병, 심근경색, 뇌졸중, 전립선, 관절, 여드름, 연골. 그러니까 요거를 캡처하셔서 보여줘. 증거를 보여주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